취준생 브리핑 신현종 코치입니다. 제가 12년 동안 거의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취업과 관련된 뉴스 기사를 읽고 있습니다. 제 직업도 직업인지라 강의에도 좀 활용을 해야 되고요. 여러 데이터를 보면서 제가 이 학생들한테 전달하기 위함이 목적인데요. 그런데 이 기사들을 쭉 읽으면서 제가 대학 시절부터 이쪽 업을 하게 되면서 매년 나오는 기사들이요, 항상 채용 규모가 줄어든다라는 기사밖에 없지 늘어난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. 항상 뭐 대폭 감소, 뭐 축소 이런 얘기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기사들을 계속 제가 보면서 의문을 갖게 됐어요. 왜 기업들은 항상 매년 채용 규모가 줄어든다고 할까? 이런 부분에 제가 좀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관심을 제가 딱 한번 궁금증을 갖게 된 기사가 바로 코로나 쇼크로 하반기 상장사의 신입 채용 계획이 57.2% 수준으로 뚝 떨어졌다. 자, 이렇게 기사를 놓고 보면은요, 이 뉴스원에서 나온 기사인데, 상당히 많이 줄어드는데 작년에 대비해서 한 절반 정도가 없어져? 이렇게 하면서 상당히 위기를 갖게 되죠. 그런데 2020년 물론 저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런 위기이기 때문에 뭐 줄어드는 거는 어쩔 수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하지만 왜 매년 줄어들지? 항상 줄어들었으면 언젠가 시작했던 그 첫 번째 그 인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 파이가 매년 반토막 나고 줄어든다고 하는데 그러면 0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에 제가 결국 결론을 도달하게 돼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. 근데 이 기사도 잘 보면은요, 매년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인데요. 그래도 여기 기사의 내용을 좀 들어가 보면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. 하반기 신입 채용 계획이 17.2%에 그쳐서 전년 대비해서 9.6% 줄었다. 그래서 대기업, 중견기업, 중소기업 해갖고 잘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기사를 볼 때는 항상 줄어든다는 얘기밖에 없거든요. 그럼 언제부터 줄어들었는지 제가 좀 찾아볼까 해서 좀 뉴스를 검색을 해봤습니다. 네이버의 뉴스 라이브러리를 좀 활용을 해봤는데요. 우리나라가 공업화되고 제조업의 기반을 닦은 게 언제지? 물론 제가 태어나기 전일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75년으로 잡아봤어요. 그래서 1975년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경영자협회에서 조사를 했는데 기업들의 신규 채용이 매우 저조하다, 이런 기사가 있어요. 불황으로 작년에 3분의 1 수준이다. 아니 그러면 75년에 그 이전에 많이 뽑았나요? 그렇지 않거든요. 제가 이 이전 기사들도 상당히 많이 축소된다는 내용이 있어요. 예, 있는데 그래도 한 75년 정도로 생각해 봤는데도 이때도 줄어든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오케이, 그러면 조금 더 가볼까? 제 나이 때 친구들이 많이 태어났던 시기로 한번 가봤어요. 그랬더니 여기도 대기업, 예, 신규 채용 절반으로 줄어. 그래서 하반기 모집 인원에 여유 없이 선발을 한다. 이런 내용이 여기 또 기사가 있더라고요. 그러면 75년에도 줄어갖고 매년 그 중간에도 계속 줄어들거든요, 기사가. 79년에도 또 줄어들어요. 아니 그러면 절반에 절반에 계속 줄어들면 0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너무 답답했어요. 그래서 이런 기사가 거진 한 10년 동안 쭉 이어집니다. 그런데 지난번에 제가 취업난 역사를 하면서 3조 호황이라고 불렸던 87년에도 취업난이 있었다라는 기사를 제가 접하면서 야, 이건 좀 힘든데 라고 했는데 기대를 안고 87년을 한번 검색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87년에 가보니까 다행히 87년에는요 9.2%가 늘었다라는 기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87년에는요 줄어든다와 그래도 좀 낫다라는 기사가요 좀 이렇게 혼재돼 있거든요. <laughs> 좀 찾아보면은요. 어쨌든 이 동아일보에서 87년 5월 7일 날 이 냈던 기사에는요 늘린다고 나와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 십몇 년 동안 줄어들다가 9.2%밖에 안 늘면 너무 적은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혹시 이거 87년에 이렇게 확 늘었나? 그 뒤로도 계속 늘었나? 해서 제가 89년 한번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89년 10월 한겨레자 기사에도 보니까요, 더욱 좁아진 올해 대학 졸업자의 취업문 5대 그룹 채용 규모 10% 줄어. 자, 대기업 탈피 유망 중소기업 눈 돌릴만. 이거 되게 익숙하지 않아요? 유망 중소기업, 요즘 뭐라 그러죠? 강소기업. 변하질 않아요. 1989년이나 2020년이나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. 어떻게 이런 게 하나도 안 바뀌는지 저는 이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89년 와도 그렇고요. 그럼 한 10년 정도 건너뛰어볼까? 10년 건너뛰면 뭐가 있죠? IMF 환란 위기가 있어요. 아, 설마 이때? 하고 봤더니 예, 역시 어두운 기사가 너무 많아서 제가 하나만 뽑아왔습니다. 매일경제 98년에 보니까요, 50대 그룹 중 33곳이 채용을 포기했다. 예, 채용을 포기했다는 얘기는 그냥 안 뽑는다는 얘기죠. 그래서 거의 87년을 제외하고는 모든 기사가 매년 뭐 포기 절반 막 이런 기사들로 거의 가득 채워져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좀 그래도 기억할 수 있는 최근에 한 10년 정도를 생각해 봤을 때, 저도 2009년에 이쪽 업을 시작을 했거든요. 그때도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안 뽑는다, 불황이다, 뭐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어렵다 이런 기사를 주로 읽었었거든요. 그래서 2010년 기사를 좀 보니까요, 여기 인크루트에서 나온 기사가 좀 있더라고요. 여기 보니까 2010년 취업 바늘구멍 더 좁아진다. 올해 상장사 일자리 전년 11.5% 줄어 해가지고 채용이 역대 가장 낮다. 뭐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업 규모가 작을수록 채용 규모 감소폭이 커져서 양극화 우려. 이거 연도만 2020년으로 바꾸면 어때요? 믿을 수 있는 기사가 돼버립니다. 그러니까 지금이나 예전이나 항상 채용 규모는 줄었다라는 기사밖에 없어요. 저희가 이런 거를 좀 놓고 보면은요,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게요. 어렵다는 기사가 있었고요. 실제로 항상 취업은 어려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을 선발해주는 차장님, 부장님 정도 입사한 지 15년 이상 되신 분들, 이런 분들 시기에도 어려웠고요. 여러분들을 사수로서 여러분들 좀 이렇게 모시면서 일을 배워야 될 대리급 사원들만 해도요, 당장 2010년 어려웠잖아요. 항상 어려운 시기를 거쳐서 취업을 했습니다. 이 정도 되면은요, 한번 이제 결론을 내릴 게 있어요. 하여튼 취업과 관련해갖고 기업들은 매년 줄어든다는 기사밖에 없습니다. 그럼 우리가 반대로 향후 1, 2년 안에 는다는, 채용 규모가 는다, 신입사원이 부족하다 이런 기사를 볼 일은 제가 볼 때 당장은 없을 것 같아요. 인구가 더 줄어들지 않는 이상. 자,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요, 결국에는 취업을 성공해서 취뽀, 그러니까 취업을 딱 하는 거는요, 결론적으로 개인의 노력으로 본인이 길을 찾아서 내가 할 일을 딱 찾아서 사회 입직을 시작을 하고 거기서부터 경력을 쌓는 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라고 저희가 한번 정리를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물론 이런 언론에서 나오는 기사들 참고해볼 만은 한데 항상 이렇게 좀 여러분들 안 좋다는 소식만 여러분들한테 전하기 때문에 너무 눈여겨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약간의 제목 장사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취업 여러분들 지금 어려운 시기 맞습니다. 조금 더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요, 어려운 시기에도 취업을 하셔가지고 나중에 몇 년 뒤에 아, 그때 어려웠지 할 수 있는 여러분들 직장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준비해온 콘텐츠 여기까지고요. 제가 요즘 좀 일정이 많아가지고 녹화를 거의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좀 부랴부랴 하나 좀 이렇게 녹화를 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 코치였습니다.